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부천시 부천역 앞에 있는 한 개동짜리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집 인기가 정말 많아서인지 벌써 잔여 세대 두 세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총 세대수가 52세대였는데요. 벌써 50세대는 완판이 되었고 2세대 남은 상황입니다. 아직 집을 못 보신 분들은 풀 영상 보시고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빨리 나갔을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한개동 52세대 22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이 분양평수 32평형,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하나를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의 건물이 막힘없이 뻥뻥 뚫려 있는 게 장점이기도 한데 풀 옵션에다가 그리고 인테리어가 정말 아끼지 않은 인테리어입니다. 돈을 아주 쏟아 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입지인데 바로 앞에 2분 거리에 부천역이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인기 있는 아파트 현관부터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제 뒤쪽으로 키 큰 창 두 칸 되어 있고요. 허리선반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고 이 벽면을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바닥재도 타일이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중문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 안쪽에 전망 좋고 인테리어 킹왕짱인 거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거실입니다. 안쪽 거실 제가 사이즈를 살펴보니까 와, 거실 사이즈만 4m 30이나 나오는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근데 눈에 보이는 게 거실이 보이는 것보다 이 벽면이 눈에 띄는데요. 이 벽면이 전부 다 대리석 타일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이게 국산이 아니고요, 터키산이라고 또 수입산입니다. 완전히 벽을 대리석으로 둘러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 보시면 우물형 천장에 메인 등은 없습니다. 그냥 간접등하고 라인등 그리고 무드등으로만 꾸며줬습니다. 위에 보면 옵션 사항으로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제 뒤로 보이는 창문이 영림 샤시 창입니다. 그래서 이중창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 TV 보이시죠? 요 벽걸이 TV도 옵션 사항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생각보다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요. 가전도 풀 옵션입니다. 요 바닥재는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고, 워낙 거실이 넓기 때문에 4인용 소파 두셔도 충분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오시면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를 설치했고요. 상판 보니까 이것도 대리석으로 잘 꾸며줬습니다. 보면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매립후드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싱크 들어가 있고요. 하부장과 상부장 공간 생각보다 많이 넉넉합니다. 수납 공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고, 요거 가전도 지금 보이시는 이 냉장고도 옵션이거든요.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에 김치 냉장고까지 컬러도 인테리어에 맞게 잘 넣어놨습니다. 자, 이제 거실하고 주방 끝났고요. 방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안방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쭉 오시면 안방입니다.
자, 사이즈는 3600이 3000 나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 옵션으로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막힘도 없고 각방 온도 조절기에다가 이쪽에 오시면 파우더룸까지 공간을 마련해 놨어요. 이렇게 빌트인으로 파우더룸 쓸 수 있게끔 잘 시공을 해놨습니다. 안쪽에 오시면 변기랑 세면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샤워도 충분히 문 닫으면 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해서 보셨고요. 맞은편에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 2600, 2900 나옵니다. 여기도 자녀분들이 쓰시기에는 널찍한 사이즈고요. 안쪽에 베란다 있습니다. 베란다 보시면 워시타워 이렇게 삼성 걸로 들어가 있거든요. 너무나 이쁜 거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옵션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 반대쪽에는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나오셔가지고 반대쪽에 있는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 3000에 3200 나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요. 거의 안방에 버금갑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이 되어 있어요. 방에 대박입니다. 막힘없이 뻥뻥 뚫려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 들어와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세면대랑 변기, 젠다이 선반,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부천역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한 오늘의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52세대 중에 50세대 완판이 되었고요. 딱 2세대 남았습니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집을 보러 나오실 계획이 있으시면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